모두 안녕. 우리 채널에 온 것을 환영해. 오늘 우리 친구들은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그리고 행운의 바퀴가 결정할 거야. 닉, 돌림판을 먼저 돌릴래?
당연하지. 고마워, 줄리. 무엇을 얻는지 보자. 만세, 사탕이 있어. 행운을 빌어. 네 차례야.
뭔가 걱정이 돼. 소름이 돋아. 이런 강아지 사료? 어떻게 여기까지? 끔찍해.
음, 굉장히 멋진걸. 어서 보고 싶어.
굉장히 커다란 봉투야. 농담하는 거야.
클수록 좋지. 난 단지 사탕을 좋아해. 하지만 병을 좀 열리면 좋겠어. 음, 쉽지 않았어.
나도 해냈어.
자, 어디 볼까? 이건 노란색이야. 레몬이 들어가 있다는 뜻이지. 음, 확인해봐야 해. 굉장히 신데 맛있어.
나도 먹고 싶어.
지금은 사탕을 먹을 때가 아니야, 줄리. 앞에 있는 너의 책임을 다해.
음, 조심해.
만세, 거의 끝났어. 남은 것이 있는지 살펴볼까? 안녕. 여기 사탕이 더 있니? 우와, 아직 세 병이나 더 남았어.
멋져.
손 떼. 이 병을 활용하는 방법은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있지. 하지만 먼저 맛보아야 해. 음, 굉장히 시고 굉장히 맛있어. 엄청나. 꼭 다 따르지 않고 장식용으로 항아리 전체를 올려놓을 예정이야. 아주 멋지고 아주 굉장할 거야.
음, 어서 빨리, 닉.
맞아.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케이크야. 빨리 먹어보고 싶은걸. 이건 정말 맛있고 신맛이 나는 아주 폭탄 같은 케이크야. 아주 멋있어. 굉장해.
행운을 빌어. 어쩌면 개밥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테이블 위에 부어서 장식하는 것이 훨씬 편할 것 같아. 닉, 내가 방금 생각해낸 멋진 장식이 무엇인지 넌 짐작하지 못할 거야. 그래, 걱정하지 마. 내가 직접 말해줄게. 이렇게 뼈 모양을 만들 거야. 아주 좋아. 그리고 남은 음식은 미니뼈를 장식해볼게. 케이크 옆면을 말이야. 얼마나 멋지니? 매우 기쁘다고 생각해. 닉, 이거 좀 봐.
음, 나쁘지 않네.
글쎄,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 음, 알겠어. 내 케이크가 그렇게 맛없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으, 정말 역겨워. 역시 개밥은 먹을 수 없어. 너무 끔찍한 맛이야. 한 입도 먹지 못할 거야.
아하, 나에게 전체가 있지. 날 위한 거야, 줄리. 오.
안녕, 친구. 내 말 들려? 바로 지금이야. 내 케이크를 너에게 줄게. 그가 가, 개밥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볼까?
너 뭐 하는 거야, 줄리? 생각도 하지 마.
안 돼, 내 얼굴이.
오, 미안해. 이건 너무 웃기잖아. 너가 봤어야 해.
뭐, 이렇게? 그럼 너에게 보여줄게. 이거나 받아라.
오, 엄마야? 뭐, 그렇지. 굉장히 재밌는걸?
그러게.
이거 먹어.
고마워. 넌 정말 관대해. 이거 굉장히 맛있구나.
내가 시작할까?
그래.
난 항상 운이 좋다니. 너무 훌륭해. 이럴 수가. 바로 말하자마자 매운 고추라니.
그렇다면 내가 바퀴를 돌릴 차례야. 만세, 이건 젤리 눈알이야. Yes. 와, 나에게 이렇게 맛있는 것이? 음. 게임 끝났어? 그렇다면 나에겐 젤리 한 그릇이 있지. 이 작은 젤리 냄새가 참으로 달콤해. 이거 좀 봐. 나 지금 널 보고 있어. 음, 굉장히 맛있는걸?
정말?
저리 가, 닉. 내가 눈알 젤리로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색깔별로 원형으로 배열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어쩌면 하나 훔칠 수 있을까?
꿈도 꾸지 마. 이 놀라운 케이크는 나만을 위한 거야. 와, 맛있겠다. 아주 끝내줘.
왜 운이 좋은 걸까, 그녀는?
맛있게? 엄청나?
오, 줄리는 미쳤나 봐.
아주 환상적이야. 내 케이크는 정말 놀라워. 너 함께 먹을래? 자, 던져서. 아야, 너무 아픈걸?
오, 고마워, 줄리.
너 도둑이구나. 잠시 정신을 팔렸을 뿐인데. 어라, 근데 너 무언가 잊은 거 없니?
맞아, 내가 이것을 생각해내야지. 잠시만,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보드를 가져다가 더 작게 잘라야 해. 이엽. 아주 굉장해. 이제 케이크를 장식하는 건 훨씬 쉬워졌어. 그리고 매우 안정적으로 보여. 아주 굉장해.
음, 굉장한걸.
일 분만 더 시간을 주면 모든 것이 준비될 거야. 아직 두 개가 있네. 그렇다면 완벽한 뿔을 만들어줄 거야.
엄마야?
난 정말 천재야. 하지만 난 겸손한 사람이지.
또 누가 이상해지지 않을까? 어서 먹어.
잠시만. 준비됐어? 여기 고추가 너무 많아. 먹고 싶지 않아. 끔찍하다고.
으, 싫어. 이걸 어떻게 먹어?
음, 불쌍해. 나 같아도 저럴 것 같아.
오, 이럴 수가. 입이 타는 것 같아. 아.
진정해. 내가 어서 도와줄게.
오, 난 살았어. 고마워.
자, 시작해볼까? 애니키 베니키, 내가 이겼어. 행운을 빌어줘. 이럴 수가?
줄리는 운이 없어. 오, 이럴 수가.
와사비는 먹고 싶지 않은걸? 세상에서 가장 맛없는 음식이야.
화내지 마. 넌 운이 좋을 거야. 그렇다면 내가 돌릴게. 오, 그렇지. 행운이 두 배야. 하하, 질투하라고. 어서. 오, 여기 누텔라랑 초콜릿이 가득이야. 완전 좋아.
음, 나도 최고야.
줄리는 투덜대지만 난 누텔라 한 병을 가지고 있지. 상관하지 않을 거야. 이거 정말 맛있겠는걸? 음, 굉장해.
어쩌?
진정해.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무슨 일이야?
케이크를 멋지게 장식하려면 전문 도구를 가져와야지.
뭐? 이상해.
주걱을 사용하면 누텔라를 잘 펴고 롤러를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펴줄 수 있어.
Oh yeah, baby.
이렇게 모를 수도 있겠지만 케이크 장식은 정말 예술이지. 그리고 보완하려면 이 맛있는 초콜릿들이 필요해. 자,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보여줄게. 짜잔!
Hmm.
모든 것이 완벽하려면 길이도 측정해야지. 아주 최고야. 작업을 시작할 수 있어. 케이크를 더욱 인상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 어두운 막대와 흰색 막대를 번갈아 사용할게.
그렇지. 초콜릿 맛을 나도 평가하고 싶어.
에이, 또야. 와사비의 맛을 감상하라고.
좋아, 약 욕심쟁이. 평가할 것이 없으니 모든 것이 명확해.
뭐?
너가 오라. 케이크를 독창적인 방식으로 장식할 거야.
오, 굉장히 예쁜걸?
고마워. 와사비는 일본에서 왔으니 일본 도구를 사용해 줄 거야. 먼저 그것을 페이스트리 봉지에 묻고 그 위에 놀라운 장식을 만들어야 해.
이제 사무라이 검을 사용할 시간이야. 히얍!
엄마야, 조심해. 그건 무기잖아.
이제 장난은 안 돼. 이제 케이크를 잘라서 미션을 완료해 줄 거야. 자, 사무라이야. 어서 먹을게.
만세, 얼마나 배고픈지 거의 넘어갈 뻔했어. 이렇게 조각을 자르고 하는데 사무라이 검은 필요하지 않지. 입으로 직접 먹을 거야. 음, 좋은 향기인걸. 오늘 먹은 케이크 중 가장 맛있는 케이크야. 아주 좋아. 이제 줄리 너의 차례야.
이럴 수가. 엄청나게 위험한 케이크를 장식했을 뿐인 것 같은데 먹는 것도 해야 하다니 완전히 잊어버렸어. 자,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것을 빨리 먹어치우는 거야. 이럴 순 없어.
오, 멋진 광경인걸. 전혀 부럽지 않아.
이럴 수가. 목까지 불이 타오르는 것 같아.
오, 소화기가 급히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이럴 수가. 오,
오, 정말 멋졌어, 줄리. 넌 대단해. 이거 먹을래? 내가 나눠줄게.
그래, 최고야.